올라와서 숨어 있어. 언니 밑에 가서 저 사람 잡고 올게.
걸렸어.
알겠어.
어.
다녀와.
갔다 올게. 엄마!
어디 어디 어디.
하나 다운.
나 기절 기절 기절. 커버하고 있어. 기다려봐.
선생님 갔다 와야 돼. 데려와야 돼요.
다 살려줘 살려줘.
아이고.
숨어봐 숨어봐.
내가 피가 별로 없었어. 아니, 아니야.
언니 어디야? 아이고, 한 명 더 왔어.
안 들어왔구나.
세 명이야, 세 명이야. 여기 세 명이야, 언니 집에.
아니, 맞아, 맞아.
세 명이야?
어.
아니, 까막님 내가 아까 전부터 브리핑했는데 아직도 멀리 계신 건 뭐야? <laughs>
아, 뭐야.
아, 까마고 진짜 왜 저러냐.
미안. 아, 거기 말하는 거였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나 옆에 집 말하는 줄 알았지.
아, 어. 아, 얘네가 빨리 땡겨왔나 봐요. 브리핑이 빨랐네, 상대가. 합류가 더 빨랐어. <laughs>
왜 그래?
아, 까막님한테 미안해서. 자, 다시. 아, 한 명 더 끼시려면 껴도 돼요.
에?
우리의 그 낮은 전력을 보충해도 됩니다.
아니야, 그냥 뭐 훈련하는 김에 하지 뭐. 4대3으로 해도 괜찮아.
모래주머니?
물에 좀 타고.
도움이 되죠.
대충 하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그냥 열심히 하고 있어. <laughs> 근데 애들이 잘하는데 뭐 어떻게 하겠어.
방금 되게 열심히 한 건데. <laughs> 되게 열심히 썼어요.
이 총 뭐지? 처음 보네. MK 뭐? MK14? 아, 이거 그거랬지? 뭐 친하게 지내면 좋잖아. 나 딱히 별다른 의도가 있는 게 아니야.
김밥 먹고 싶다.
김밥. 내가 소풍 가면은 엄마가 김치김밥 싸주면은 애들이 그렇게 좋아했는데.
내일 김밥 먹어야지.
김치 참치김밥. 나는 근데 그게 싫었어. 왜냐면 가방에서 김치 냄새 나가지고.
불효자 까막.
<laughs> 부르자 옵니다.
불효자는 웁니다. 짜라짜라 짠짠.
프리모스크 바로 갈까요?
프리모스크 핑 누구야? <laughs> 이분 약간 게임 대충 하는.
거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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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거.
내려, 내려, 내려. 나 안 내리지노. 됐다. <laughs> 이거 약간 게임 약간 몇 판 돈.
프리모스크.
<clears throat> 응?
응?
어? <laughs>
보드님 나랑 처음 저기 통화하는 거 아닌가?
네, 맞아요. 실제로 통화해보긴 처음이죠.
네.
아, 까불지 말라고요?
아니, 익숙하니까.
아. <laughs> 자, 창고 쪽에 내릴게요.
네, 나도 창고 쪽으로 가고 있어.
오케이.
채팅방 싸우지 마.
자, 이쪽에 내려. 예블리? 조금 왼쪽으로 꺾어봐봐. 언니 있는 대로.
아니야, 조금 싸워. 새벽엔 좀 싸워야 돼 원래. 파수들 원래 기 좀 살아나려면.
야, 너는 왜 그러니, 너네?
기운 좀 빼야 돼.
아니 좀 싸워야 돼 원래. 아니 가만히 있으면 채팅 안 하잖아. 싸워 좀.
그럼 너랑 나랑 한번 싸워볼까?
너랑 왜 싸워? 조용해.
그럼 너랑 나랑 싸우면 쟤네들이 싸울 일이 없잖아.
나랑 너랑 싸우면은 안 싸우지 쟤네도.
구경하느라. 그치? 너랑 나랑 한번 싸워볼까?
바보야. 시끄러. 아, 좀.
창고 드세요.
두드려 맞으려고 진짜.
나 근처에 누구 있지? 발소리 들리네. 예블린가?
날 걸려.
예블린가? 아, 예블리.
야부리야 야부리. 창고 뒤졌어?
아, 저 안 먹었어요. 님 드시라고.
안 먹었어요? 알았어, 갈게요.
내린 거 못 봤죠, 혹시?
아, 못 봤어, 못 봤어. 근데 혹시 모르니까 조심해.
의외로 프리모스카가 없네. 예블리야, 저기 오게 되면
응? 응?
N이나 이스트 쪽에서 올 거야.
응?
머리 위에 보면.
응.
그래서 되도록 이쪽 안쪽에 해안가 쪽에서 털고 바깥쪽으로는 가지 마.
알겠어, 언니.
뭐라고 했어? 다시 말해봐. 예블리.
에브리야, 저기 오면 애니나 이쪽에서 올 건데 되도록이면 바깥쪽에서 털고 해안가 쪽으로 가지 마!
옳지, 잘했다.
아, 아니, 아니. 바깥쪽에서 털지 말고 해안가 쪽으로 와서 털.
에이, 그럴 줄 알았어.
야, 까, 까막, 넌
<laughs> 지지배.
어?
나랑 다를 게 뭐냐?
어?
지지배야.
뭐가?
그거 좀 잘 좀 말해보지. <laughs>
<laughs>
미안해. 사실 내가 지금 정신이 좀 없어.
그래, 없는 것 같아.
언니가 다시 말하게 만들다니. 네, 맞았다고 해줄라 했는데 마지막에 딱 틀려가지고 있잖아.
<laughs>
<clears throat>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 집 턴 사람
그 근방은 다 우리가 털은 거야.
없는.
그건 괜찮아.
아,
지지배.
<laughs> 어디 안 털었지 우리? 우리 가깝다. 안전지대 가까워서 이거 먹고 그냥 걸어 나가도 되겠다. 차는 도로에 많으니깐요.
아,
먹을까 말까? 없나 본데 한 명도?
근데 아직 몰라요. 좀 더 있어봐야 될 듯?
아,
저기 있어도 아직 마주치질 않아서.
안 돼. 이렇게 까르르 까르르 거려요.
<laughs> 아니, 슈퍼점프 되게 힘드신가 봐요.
까르르 까르르. <laughs>
<laughs> 되게 성의 있게
그
몰라.
하시네. 점프.
미친 거야.
아니 그 단축키가 막힌다 그래가지고 수동으로 연습하고 있죠.
그쵸.
발소리 뭐야? 어.
수동으로 할 때 점프 먼저 하고 C 누르면 타닥 이렇게 누르면 더 빠르더라고요.
아! 뭐야? 알았어.
제 말 안 듣죠?
코트 먹었다 나. 풀템이다 이제.
축하합니다.
4배열도 먹었다.
예블리, 나도 코트 입고 싶어.
응? 벗어.
응?
<laughs> 아니, 예블리 다니다가 코트 있으면 나 불러줘.
아, 알겠어, 알겠어.
아, <laughs> 잘못 이해했어.
알겠어. 아, 알겠어. 미안해.
<laughs>
뭐라고 한 거야? 뭘 어떻게 한다고?
아니야, 아니야. 까마귀 파밍 계속해.
뭘 벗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파밍 계속해.
엄마, 아, 죄송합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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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뭐야?
오발 사고.
아, 참.
죄송합니다. 내가 더 놀랬다. 아, 놀래라. <laughs>
이젠 너를 찾을 수 있게. 꼭 같이 얼마나 덥게.
아니 뭐 달리는 게 없어 이거.
Nobody's stopping now.
이 집 보면 롱다크 생각나네. 꽤 생겼네.
미친 거 아니야, 너. 날
까막님 총 못 쓰세요?
지금 M16하고 카고 8K요.
아, 네.
M4 있네. 오, 달달한데.
널 두고 떠나가시나?
가시나 가시나.
그리 쉽게 떠나가시나?
어?
지그재그
SR parts 뭐뭐 있으심?
SR이요?
네.
소염기 하나.
아.
치크 패드만 있습니다. 가시나 가시나 어딜 가시나.
치크치크
가사가 뭐야?
신나 신나.
사인을 보내 시그널 보내 찌리찌리. 어우, 보정기 좋아.
예블이야.
아,
총 뭐 먹었어?
아, M4 스카
친구는
M4랑 스카.
아, 알았어.
맞아.
다니다가 7mm 있으면 먹어도.
응, 알겠어.
파발? 무슨 파발? 여기 이랩 조끼 필요한 사람 드세요.
저 있어요. 예블 조끼 있어?
저도 있어요. 있어, 있어, 언니.
어허. 이제 자기장 오고 있거든요.
아, 카고는 보정기 안 쓴다고? 그래?
여러분,
알았어. 버리고 왔는데 씨. 아, 몰라. 귀찮아. 안 달래.
When you look in the sky, 별이 불어오던
4배열 필요한 사람.
저 있어요.
야불이 안 쓴다 그랬고.
슬슬 SE 방향, NE 방향으로 좀 당길게요.
고고.
네, 자기장이 좀 가까이 와가지고 좀 있으면 가야 됩니다.
뭐지 이거? 어. 아, 뭐 안 껴지지. 오. 안 먹고 왔으면 후회할 뻔했구만.
저기 있는 거 누구지?
야야, 파수 시끄럽다. 조용히 해. 니들까지 지금 신경 쓸 내가 여력이 안 된다. 조용히 해.
<laughs> 왜 우리 조용한데 사고뭉치처럼 말하노. <laughs> 예블이 이제 우리 저쪽으로 나갈 거야.
알겠어, 언니.
바로 블랙 해버린다.
잠깐만.
나 지금 굉장히 민감해. 조용히 해.
예민해겠지?
예민과 민감한 건 똑같은 거지.
달라.
에이.
에휴.
차가 없네.
나는 좋아.
나갈게요, 형님들. 형님들
네, 갑시다.
나는 편했어.
나갈게요.
레도트? 아, 난 안 써. 아, 뭐 그냥 갈기면 되지 뭘.
It's so far.
나 먼저 가서 차 있나 한번 볼게요, 도로에. 예블이 나오고 있어?
응. 까먹어 졸려?
어허.
안 졸려?
<laughs> 이분들은 잠을 부정하는 병에 걸리셨나 다들.
아니, 자꾸 왜 자꾸 물어보는 거야?
뭐, 아니 목소리는 다 죽어가는데 안 졸린다고 하니까 당연히 물어볼 수밖에.
계속 하품하잖아.
언니 저 보트 있다.
보트 있어? 보트 조금 이따 타고 지금은 일단 이번에 바뀐 안전지대 한번 보게.
응.
네, 좋은 거 구해왔어 이번에. 뭐 하나 뽑았어 여기서.
어?
챔스? 아, 모르겠어.
우리 주인까지도 죽인다는 마법의 적토바이.
템은 탈 수 있나?
좋아.
아, 그럼요.
오, 좋구만. 고고.
<laughs>
이때 우리 엄마가 맨날 하는 말이 있는데, 여보, 우리 전가족 다 탔으니까 조심히 운전하시라고.
어? 총.
누가 쳤어? 누가 쳤어?
난 아니다.
두두두 불안하다.
왼쪽으로 가십시다.
여러분들도 다 그 안전벨트 다 매고 운전하세요.
그럼요.
한 번에 뒤집니다.
<laughs>
나는 면허가 없다.
한 입. 으앗!
아,
알았다. <laughs> 안 멀었잖아요.
일부러 자꾸 내 쪽으로 나무를 자꾸 지금 끼끼는 것 같아.
<laughs> 아니, 우리 예불이 부딪히게 할 순 없으니까.
아, 그러시겠죠.
귀 옆에 스친 거 가지고 엄살을. 자, 우리 어디로 갈지 핑 한번 찍어보이소.
우리 여기 갑시다. 여기
오케이.
예블리맘. 어?
어?
Smoke.
굉장히, 굉장히, 굉장히 수상하죠? 모르는 척, 모르는 척 하고 지나가자. 아, 저기 산에 사람 있네.
이거 쏘면 다 맞겠다 이거.
<laughs> 사람 있네, 산에.
내일 순대국밥 먹어야지.
아, 요 앞에 보이는 빨간색 여기 단지거든요? 근데 여기 단지가 좀
바르셀로나 유벤투스라 했나? 아, 근데 막 봐야 되는데. 아, 보자 그거.
<laughs>
챔스 이번에 중계돼요. 보드님 방송 언제 언제?
이거 저요? 저 일해가지고 좀 규칙적이지 않은데 플러스 친구에 보면 다 써있어요. 이번 주는 월, 목, 금, 일입니다. 여기 파밍 안 된 것 같거든요? 한번 싹 둘러보시고 다시 이 집으로 모일게요. 차 내린 집으로.
좋아 좋아 좋아. 규칙적인데?
파밍들 하시고 이번 주는 월, 목, 금, 일.
보드님 풀친 이름 뭐야?
언니, 7mm
보듬이죠? 7mm 먹어도 나 가질러 갈게. 언니야 가질러 가겠어. 4배율 있다.
둘이 노래 듀오는 안 해? 한 사람 피아노 치면 되겠다.
그게 말은 쉬운데 이게 아직 설비가 인프라가 안 따라줘가지고 delay 때문에요.
네. 네. 아, 그래, 아까 그러네. 그럼 집으로 데리고 오면 되겠다.
이게 우리 집 올래, 예불이?
갈까?
<laughs> 우리 집에 근데 뭐 장비가 없어.
언니, 여기 코트 있다. 코트 있어, 이리온.
가지러 갈게.
아, 고트다.
언니한테 이리온이라니 버릇없대.
고트다.
아, 모르겠어.
내가 너한테 이리온이라고 할까?
그러면 한 대 맞아야지.
어딨어, 고트. 여기 있다.
여기 2층에 2층에.
아, 언니, 옷도 좀, 아, 총알도 줘봐.
붕대사. 야, 붕대
응, 언니 이리 와봐.
언니야, 이거 줄게, 이거 줄게.
붕신이야? <laughs>
네,
센세. 센세 너무 웃기다.
이거 먹어. 아, 너 거야?
Thank you.
센세 보고 싶다.
<laughs>
보러 가, 보러 가.
집에 들어가 있어요, 언니? 간다.
아, 맞다. 까마님 총 뭐 먹었다 했죠?
나 M4에 카고팔
아하. 스코프, 아, 그 배율 뭐 쓰실?
4별 있어요.
4배 쓰실 거임?
4별 2개 있어요, 이미.
8배인데 드릴?
8배 하나 주세요.
<laughs> 집에 뭐 주실?
저기 이랩 가방 보면 말 좀 해주세요.
소음기 AR 안 먹어?
어디 가셨지?
나 여기 그 방, 그 방, 그 방.
알았어. 아, 여기 있으셨구나. 여기, 여기.
의료 가방? 의료 가방 필요해?
이랩 가방.
2렙 가방? 그래.
뒤로, 뒤로, 잠깐 바꿔.
잘 안 들린다, 너.
오케이. 선생님, 이거 드십시오.
네. 4별 드림. 여기.
아, 4배 저 있음.
떨고, 떨고. 아, 오케이.
아, 4배 있음. 둘 다 쓰세요.
딴 사람 먹으면 안 되잖아. 버려놔야지.
예블이,
음.
기분, 어디 갔어? 예블이 4배율 없지?
나 4배율?
안 쓰지만 하나 들고 있으면은
행사 옵치하다 퇴근하셨어?
4배율 있어.
기분 좋아.
아.
아, 있어.
나 8배율도 있어, 언니.
요, 부자네. 알았어. 자, 우리 진짜 원 한가운데 잡혀가지고 우리 여기서 숨만 쉬고 있어도 될 수도 있어. 차 소리? S 방향? 예블이 왜 그쪽 집으로 갔어? 집 안에 숨어. 차 왔다.
야부리 쪽 차 왔다.
사람 왔다. 기다려봐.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나간대.
120도 넘어갔다.
아닌데 한 바퀴 도는 것 같은데? 아, 갔다, 갔다, 갔다.
아, 넘어갔어. 저 집으로 갔다. 저 집으로 갔다.
초밥집으로 넘어갔어요. 아하.
안 멈췄는데?
확인. 여기 2층 가운데 한가운데 이뚝 있으니까 깨지면 쓰십시오.
잠깐만, 잠깐만.
예블이 이쪽 집으로 넘어와. 그 집에 있으면 못 지켜줘.
집으로 넘어갔다. 이 방향, 이 방향. 빨간 집. 2명, 4명 다 내렸어.
홀로그램 필요하신 분.
갔다.
홀로그램은 괜찮아. 예블이 일로 넘어와.
언니 7mm 필요하다 그랬지?
그치만 어서 와.
그러니까 이거 들고 갈게.
내가 어쩌다 배그를 하고 있지.
알았어.
옆에는 야부리에
그렇게 말하면 내가 뭐가 되냐?
보듬 아줌마가 있고. 참, 사람 일은 모르는 거야.
내가 보듬 아줌마 소리를 들어야 되다니.
난 야부리가 됐어.
<laughs>
우리 뭘로 부를래?
쟨 까마귀야.
<laughs> 까마고는 그냥 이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님 저, 니, 아, 아니다. 이분 3렙으로 도배하셨는데?
어? 어.
언니, 2층에 있지.
아, 2층 올라와.
있어. 2층에 와.
언니, 이거 받아봐. 자.
아, 이렇게 소중한, 또 가야 돼?
응?
아니다. 12게이지 먹으러.
아, 어, 어설라.
우리 저쪽 그 이 방향 녹색 창고에 다 있어요.
네.
쿼드.
언니 그거 알아?
어?
까마구 방송하다가 눈에 땀난다.
어?
왜 때문에?
눈에 먼지 들어가서.
<laughs> 음? <laughs> 까먹고 잘못했네.
응?
<laughs> 되게 별로네.
뭐요?
되게 별론데? 어, 갑자기 막, 어?
별.
갑자기 막 그렇게 눈에서 땀나고 진짜?